안녕하세요. 케이의 요지경의 김도산입니다. 채널 변경 후 첫 요리 방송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네. 오늘 해볼 것은 유부초밥입니다. 어, 추가한 재료는 집에 굴러다니는 일반 캔참치와 소금을 조금 넣습니다. 어제 마트 들려서 싸게 팔길래 샀습니다. 싸게 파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냥 초밥이 먹고 싶어서 샀죠. 개인적으로 근데 만들기 쉬운 초밥을 꼽으라고 하면 사각 초밥이 진짜 쉬워요. 근데 뭐랄까요, 사각 초밥은 큰 사각 초밥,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초밥집, 회전 초밥집 가보시면 사각 유부초밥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크게 나온 유부초밥이 있어요. 진짜 초밥 잘하는 집 가면 그런 유부를 원하는데 그거는 좀 구하기 힘든 것 같기도 하고, 예전에 옥션에서 한번 팔길래 사보기는 해봤지만 막상 사면 많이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또 그런 거 있지 않았었어요, 여러분들도? 아, 정말 이거 사면 마음껏 사고 싶은데 사자 샀는데 안 해. 그런 거에 대해서 대표적인 플랫폼이 이제 게임기라고 하면 게임기? 그것도 기억이 남고. 아무튼 간만에 또 요리 영상을 찍게 됐네요. 저는 그냥 가리고 먹는 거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진짜 가리고 먹는 거로 꼽으라고 하면 저는 뭐 개고기, 예, 별로 안 좋아합니다. 원래 이런 김밥이나 유부초밥의 매력은 이거죠. 이 만들다가 한번 이렇게 만들어 먹는 거. 어렸을 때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김밥 만들다가 엄마가 하나 만들어봤는데 한번 먹어보라고. 그냥 괜시리 기분이 좋은 거, 그런 느낌 아시죠? 네. 거기에 좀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뭔가 있다. 음.
개인적으로 저는 유부초밥 크기가 좀 컸으면 좋겠다. 너무 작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손은 당연히 씻었습니다. 이게 저작권 때문에 방송이라든지 음악을 함부로 못 트니까 음악을 틀면 음악 저작권 때문에. 근데 제가 뭐 구독자 수가 천명 만명이면 아이고 냅다 잘못했습니다 후회를 할 텐데 그런 것도 없고요. 네. 뭐 괜찮습니다. 그래도 제가 구독자 수를 최근에 확인해봤는데 백삼십이 명? 야, 그 생각을 해요. 백삼십이 명 중에서 정말 나를 진심으로 아는 사람, 그러니까 내 연락처를 아는 사람은 과연 몇 명일까? 그러니까 그런 거 있죠. 약간 행동 똑바로 해야겠다. 아, 여기서 만약에 아, 여러분 초밥이 찢어졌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먹어야 됩니다. 네. 자, 아 그런 거죠. 백삼십이 명의 구독자 중에서 진짜 저를 아시는 분이 있다면 걱정되는 게 그거죠. 아, 말실수를 하면 이 사람이 들으면 어떻게 할까? 이 사람이 아, 막 그런 게 걱정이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험담? 이런 거를, 그러니까 정말로 힘들게 하는 사람은 험담은 하겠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제가 친한 사람이라든지 뭐 그런 사람한테 얘기는 하는데 괴로워서. 아이고. 아, 이렇게 한숨을 쉬는 이유는 뭐 별다른 이유는 없고요. 내일 회사 출근이, 예. 다음 주엔 또 토요일 근무가 또 있으니까 잘 이겨낼 수 있어야죠. 네. 어제는 쉬는 토요일이어서 막상 쉬는 토요일이 기쁜 줄만 알았는데 아니에요. 할 일이 더 많아. 아휴, 이것저것 일들이, 부모님 모시고 건강검진도 갔다 와야 되고, 원래 그날에 전시회를 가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전시회를 다음 기회에 뭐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 못 간다고 해서 그렇게 아쉽거나 왜 못 갔을까라는 생각은 하진 않아요. 못 갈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아쉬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공연 같은 거 예매했는데 못 가는 거. 허, 눈물 날 것 같아. 요번엔 또 특히 아시겠지만 대학 축제도 하고 저는 그거 한 번도 못 가봤고, 못 가봤거든요. 뷰티풀 민트 라이프라든지 그랜드 민트 페스티벌 같은 거. 아, 정말 좋은데 그런 거. 무엇보다 어, 이쁜 여성 관객분들이 오시니까 많은 여성 관객분들을 볼 수 있다. 아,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변태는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여성 관객분들과 이런 음악 얘기를 하면 되게 잘 이야기가 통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성분들이 그 음악 지식이 없다라는 게 아니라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거기에 출연하는 그런 밴드들의 음악들을 좀 더 이제 체계적으로 들을 수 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면 되겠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듣질 못하니까 조금 아쉽기도 하고요. 예. 만약에 화장실 소리가 나신다면 여러분들의 귀는 정말 밝고요. 네, 맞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화장실을 가셨습니다. 예, 제가 뭐 마이크가 따로 있어서 그런 건 아니니까요. 정말 죄송합니다. 방송 장비를 이렇게 크게 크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밥이 남았죠. 이건 어떻게 할 거냐? 제가 먹어야죠. 이 집 자식이 만들었는지 초밥 안에 밥을 정말 야물딱지게 만들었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완성이 했기 때문에 썸네일 한번 찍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유부초밥이 여러분들은 생각하시기에는 되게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잘 넣으면 맛있게 되니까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한 번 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요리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